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언제나 어디나 계시는 무소부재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우리를 깨우시고 주님 안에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시며 멀리서도 우리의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길을 가거나 누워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살피시고 계시니 우리의 모든 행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내가 하려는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을 피해서 어디로 가며 주님의 얼굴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치겠습니까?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더라도 주님께서는 거기 계시고 스올에다 자리를 펼지라도 주님께서는 거기에 계십니다. 우리가 저 동녘 너머로 날아가거나 바다 끝 서쪽으로 가서 거기에 머무를지라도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주님의 보호하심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한 주일 동안을 살게 하셨고 땀 흘리게 하셨고 우리를 일하게 하신 주님, 이 주말의 하루가 복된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평온과 사랑의 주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 속에서 주님의 선하심과 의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자가 된다라는 것, 제자됨의 기준을 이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칠 절에서 계속 이어서 얘기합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자신의 죄와 이웃의 고난에 대해 애통해야 하며 깨끗한 마음을 품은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이 팔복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매사에 온유와 긍휼과 자비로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칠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우리는 팔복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을 닮아가고 천국 백성의 본질을 회복해 나가기 위하여 이 말씀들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자. 어, 앞에 네 개의 복이 마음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복이었다면은 이제 하반부에 나오는 이 네 가지의 복은, 복은 이웃을 향한 복이고, 이웃을 섬기면서도 내가 복을 받고 이웃을 사랑하면서도 복을 받는 복이 이 팔복의 후반부에 나오는 복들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긍휼히 여김을 여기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 긍휼히 여기는 자의 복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접할 때마다 느끼는 슬픈 현실은 이 세상이 상실된 인간성과 비정하고 잔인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던 그 당시에도 오늘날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자만심 때문에 그곳으로 그 자만심이 가득 차서 남을 불쌍히 여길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도문 가운데는 이런 기도문이 있다, 이런 처참한 기도문이 있다고 합니다. 내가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어, 또 그리고 그들의 사고 속에는 지옥불을 뜨겁게 하려고 지옥의 불쏘시개로 저 이방인들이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으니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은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실 수 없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이 그들의 신앙적인 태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이스라엘이 이제 영적인 이스라엘로 바뀌어서 세상 열방 모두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들의 교만한 태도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생각하면서 남을 불쌍히 여길 줄 몰랐습니다. 심지어 사람이 죽어가는데도 안식일에는 어, 일을 하면 안 된다는 이유를 들어서 그 이유, 어, 그들을 외면하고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처럼 그들은 표독스럽게 사는 그러한 매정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일부러 안식일 날 어, 손 마른 자를 고치시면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 보았더니 그들이 역시 안식일 날 의료사업을 했다, 치유사역을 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 대하여서 어, 이야기할 때 그 예수님이 그들을 향하여 얘기합니다. 너희의 양이 구덩이에 빠져서 빠져 죽어 거기 구덩이에 빠져서 스며들어가고 있는데 네 양이라면은, 네 재산이라면 그거 끄집어 내 올리지 않겠느냐. 안식이라도 안식일이라 하더라도 네 양이 구덩이에서 빠져 죽어가면 네 재산이라고 네가 끄집어 올릴 텐데 왜 굳이 남이 하는 거에 대해서 그러냐. 그러면 이 사람이 그 양의 목숨만큼보다도 못하냐라고 예수님이 그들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고 있죠. 이처럼 표독스럽고 표독스럽게 사는 세상을 향하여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얘기합니다. 새번역에서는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비롭게 대해야 자비를 얻을 것이다 라는 이, 어, 말씀.
이 긍휼, 자비, 인자, 사랑과 친절, 불쌍히 여김, 민망히 여김, 이 다양한 번역으로 표현된 이 헬라어 원어 헤세드는 이 사실상은 번역이 불가한 단어라고 합니다. 헤세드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방에게 들어가서 상대방의 마음으로, 상대방에 들어가서 상대방의 눈으로, 그리고 상대방 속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의 말로 말하는 것, 그게 긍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굉장히 많이 아파요. 그럼 아이고 아프겠네, 아프겠어. 그런데 우리나라 말에 어떤 말이 있냐면은 그 남의 죽음이 내 감기만 또 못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러니까 내 나는 감기 걸렸으면 엄청 아픈데 남은 죽을 지경이 되어도 별로 안 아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는 아이고 빨리 나아야지, 빨리 나아야지라고 하는데, 물론 그리스도의 신자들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픈 소식을 들으면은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의 기준과는 다르겠죠, 당연히. 근데 이 어쨌든 이 남의 입장에서 우리가 완전히 얘기할 수 없는데, 이 헤세드라는 건, 긍휼이라는 건 만약에 그 사람이 배고파요? 그러면 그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배고픈 심정, 얼마나 배, 배고프겠느냐, 내가 뭔가라도 지금 해줘야 되겠다라고 말을 하면 그 마음에서 말을 했기 때문에 내게 있는 것으로 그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마음이에요. 그게 바로 헤세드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 상대 입장에서 그의 눈으로 사물을 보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며 그의 느낌으로 느끼게 되도록 만드는 능력, 이게 헤세드고 이게 바로 긍휼이에요. 그러므로 긍휼은 흘러넘치는 사랑을 주체하지 못해서 주님께서 한없이 약한 사람들을 대할 때 보여주시는 모습이며, 주님께서는 우리의 입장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이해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어, 히브리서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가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우리를 위하여 모든 죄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를 다 동정할 수 있고 우리의 대제사장께서는 그렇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힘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앞에 나아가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긍휼에 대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얘기하죠. 베드로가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 주님, 형제가 내 죄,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하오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면 되오리까? 일곱 번? <clears throat> 이거 굉장히 많은 숫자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뭐 계산할 수 없는 거죠. 어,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 긍휼, 너희가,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에게 왜 이런 얘기할까요? 네가 용서함을 받았다는, 네가 하나님 앞에 계속 용서함을 받았다는, 네가 계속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들어가면서 예수님이 삼십삼 절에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시작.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오백 데나리온 빚졌다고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가 탕감받고 나가다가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 붙들어서 안 갚으니까 옥에 쳐넣었어요. 그랬더니 임금이 다시 열받아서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같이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 이거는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비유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어, 생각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천국에 올라와서 어, 백보좌 심판할 때에, 마지막 심판할 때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하고 왼쪽에 있는 사람들을 대하면서 이야기하시죠. 그래서 너희가 얼마만큼 긍휼히 여겼느냐. 근데 그 긍휼히 여기는 대상이 결국은 타인을 향하여 한 것 같지만 그게 곧 주님께 꾸어주는 것이고 주님께 베푸는 것이다. 그래서 팔복에 이 앞에 네 복, 네 가지 복 말고 다섯 번째 복부터 하반절의 복이 어떻다고 그랬어요? 바로 이웃을 섬기며 내가 복을 받는 것이라고 그런 건데, 예수님이 그 말씀을 다시 얘기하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렇게 긍휼히 여겼고 긍휼의 사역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이 긍휼 사역을 감당할 때 그것은 곧 이웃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곧 어떻게 해요? 아버지께도 아버지께도 한다라는, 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남을 긍휼히 여기는 자는 똑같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마태복음 십팔 장의 삼십삼 절 삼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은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에게 넘기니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이와 같이 하시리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음성으로 이 말씀을 분명히 드려야 되죠. 긍휼히 여기는 것은 값싼 동정이 아닙니다. 어, 긍휼히 여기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투자이고 분명 그 말씀 그대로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가 더 긍휼히 여김을 베, 긍휼 베풀기를 더 깊이 실천할 수 있도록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어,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어, 나의 생각과 다르게 말하는 사람들, 또 나의 취미와 성향과 다른 사람들, 나하고 잘 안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긍휼 사역을 할 때 참 어렵고 힘듭니다. 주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가 주님께서 주시는 열매이고 성령의 역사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처럼 이 팔복의 은혜도 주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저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며 또 주님의 능력으로 주의 이름으로 행할 수 있는 것이오니 주님의 이름을 닮아갈 수 있는 마음, 주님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는 이 긍휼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우셨던 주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도 주시고 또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는 그 백성들을 보고 주님께서 민망히 여기셨던 것처럼 하나님, 영혼 없는 자 같은 이 세상 사람들을 볼 때에 하나님 그들을 향하여 민망히 보며 긍휼 사역을 하며 중보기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위하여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의 죄를 속량하신 것을 찬양드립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을 당하는 우리를 능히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능히 긍휼히 여기시며 능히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신 것을 믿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시고 또 죄가 없으신 주님, 어, 그러므로 우리는 그 긍휼하심에 하나님 힘입어서 주님 앞에 오늘도 나아갑니다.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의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지 않는 이웃들, 가난한 자와 병든 자들, 용서가 필요한 자들, 그들을 향하여 긍휼과 자비, 사랑과 친절, 또 그들을 어, 또 민망히 여기며 또 그들을 가엽게 여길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의 질문과 같이 우리는 형제와 자매를 용서할 때 내가 몇 번까지 용서해 주면 됩니까? 라고 생각할 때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번까지만 내가 참아주겠다라고 결심하고 작심하면서 하나님 그 도를 넘을 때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참지 못하고 또 그것에 대하여 또 절규하며 또 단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 담기에는 죄된 인성과 또 연약한 인생들인 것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결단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주님 오시어서 나에게 능력이 되어 주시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주님이 감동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는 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힘으로는 되지 않지만 주의 능으로 주의 말씀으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속에 이 긍휼히 여김에 대한 믿음을 확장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좀 더 너그럽게, 좀 더 하나님 어, 그 모든 것에 대하여 사고의 확장과 마음의 넉넉함을 갖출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단순한 어, 긍휼 사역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과 또 그들의 힘듦, 또 육신의 지친 것, 또 때로는 그들의 연약한 것까지도 하나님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환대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혀 주었고 병들었을 때 간호해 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찾아와 주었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귀담아 듣게 하시고, 우리가 생활 중에 그리스도의 선함을 펼칠 수 있는 일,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의를 드러내며 또 우리가 이 긍휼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일에 대하여 주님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 남을 윤택하게 하는데 인색하지 않게 하시고 남을 긍휼히 여기는데 경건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결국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우리의 영혼을 윤택하게 하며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그 결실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 긍휼 사역에 하나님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고통이 해결되기를 간구하듯이 고통 중에 신음하는 자들을 최선을 다해 도와주며 이웃의 슬픔과 고통에 기꺼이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긍휼의 동정심을 갖는 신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특별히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나의 주변에 무지한 사람들, 또 나의 주변에 부주의한 사람들, 또 나의 주변에 우울하고 고독한 사람들, 또한 우리 주변에 궁핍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 그들을 위태한 지경에서 건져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공급하며 나눔으로써 그들을 돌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그들을 돌볼 수 있는 마음과 자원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들을 돌볼 수 있는 그런 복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아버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이것이 최상의 복이며 완전한 공감의 복인 것을 깨닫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 진리가 우리가 용서함 받음으로써 용서를 받게 된다라는 이 시종 일관된 메시지, 하나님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에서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이 기도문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내가 죄를 용서함 받은 것 같이 내가 형제를, 형제의 부정을, 형제의 부족함, 부족함을, 하나님 형제의 부족함과 부정확함을, 형제의 하나님 불의에 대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리키며 또 감싸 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죄를 사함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허물을 용서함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눈앞에 보이는 형제자매의 허물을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형제자매의 잘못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심지어 신앙의 기쁨을 이해하지 못하는 나의 가족들을 향하여 긍휼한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라는 이 말씀을 가슴에 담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또 우리가 공존하는 이 지역사회의 모습들, 자꾸만 눈에 거슬리는 공동체 속의 형제자매들, 그 지체들의 아쉬운 모습들, 또 안타까운 모습들, 연약한 모습들에 대하여 긍휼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들이 함께 생활하면서 아쉬운 모습들을 남겨주고 안타까운 모습들을 우리에게 대하며 또 관계 속에서 연약한 모습을 대할 때 그것을 참아내며 또 그것에 대하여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야고보 사도가 전하는 말씀과 같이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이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는 말씀을 마음에 되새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긍휼은 영적인 토양이고 긍휼과 자비는 영적인 투자이며 또한 긍휼과 인자함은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제자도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사오니 우리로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것을 하고 내 것이라 하나님을 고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의 기쁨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 나의 일에 분주하고 나의 감정에만 충실하며 나의 느낌에만 사로잡혀 있고 어, 나의 현안에만 몰두하며 살아가기에 다른 사람의 느낌이나 그들이 느끼는 죄로 인한 고통, 잘못으로 인한 죄책감, 또한 용서가 필요한 상황, 공급과 도움이 필요한 상태에 관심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귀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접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긍휼의 마음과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되시며 모든 의미가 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며 때를 따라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상 속에서 주님 안에 믿음의 의미, 신앙의 기쁨을 찾게 하시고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과 주님을 붙들어야 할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힘을 내어야 할 것과 용기를 내어야 할 것에 대하여 주님의 공급하심을 기대하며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혜의 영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육체적인 것, 세상적인 것들에 대하여 비우게 하시고 영적인 것을 채우게 하시고 신령한 것을 채우도록.